안녕하십니까. 기계설계산업기사 강의하는 강형식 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2021년도 1회 CBT 예상 문제를 가지고 문제풀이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시험장에 가면은 문제지 인쇄물을 주고 거기에 OMR 카드에다가 작성해서 이렇게 제출하는 타입인데, 올해부터는 직접 컴퓨터에다가 답안을 작성을 하고 여기 테스트하는 그 CBT 타입으로 전부 산업기사들이 바뀌었습니다. 자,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도 문제 한번 적응하면서 같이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1과목부터 한번 들어가도록 할까요? 자, 제1과목 기계가공법 및 안전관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세 개의 조가 120 간격으로 배치되어 있고, 저 앞에서 바라보면은 이게 조죠. 이렇게 120도 간격으로 있어가지고 동일한 크기로 움직이며 삼각, 육각 제품을 가공하는데, 그래서 공작물을 여기다 놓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쪽 방향에 넣겠죠. 그래서 이쪽에 이거를 작동을 시키면은 이게 내려가는데, 단동축 같은 건 각각 각각 조여야 되는데, 이렇게 세 개 되는 거는 이것이 움직이면은 서로 연동이 돼 있겠죠. 그래서 세 개로 된 거는 우리 연동축인 거를 알 수가 있죠. 단동축은 조가 4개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공작기계의 3대 기본 운동이 아닌 것은, 이건 아주 뭐 기초, 가장 많이 나오는 기초 문제죠. 그래서 이런 거는 놓치면 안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제일 중요한 게 절삭 운동이고, 그 다음에 공구가 이송되겠죠. 그래서 공구 이송 운동, 그 다음에 정확한 치수를 깎여서 위치 결정을 해줘야 되죠. 그래서 위치 조정 운동, 그러니까 정답은 전단 운동이 되겠습니다. 3번 보링 머신에서 사용되는 공구는, 자, 보링 기구라는 거는 공작물에 구멍이 이미 뚫려져 있어야 돼. 뚫려진 상태에서 여기 보링 날이 이렇게 들어간 커터가 요걸 따라 이렇게 회전하면서 요 공구의 이면을 깎아 가지고 구멍을 이렇게 넓히는 작업을 해가지고 정밀 구멍 가공 작업을 하는 거죠. 자, 보링에서 사용해서 그래서 요것이 여러분들 바이트죠. 선반처럼 이런 바이트를 사용하게 되는 그런 공구가 되겠습니다. 엔드 밀, 정밀 커터, 아버는 다 밀링에서 사용되는 공구가 되겠죠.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합금 공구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탄소공항에 비해서 절삭성이 우수하다. 맞죠? 절삭형, 총형 절삭형 사용됩니다. 합금공에는 AG, H 연소 이런 건 아니죠. 은을 갖다 섞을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연하게 되니까 정답 3번 되는데 합금 원소를 합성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공구로 쓰는 그 강도, 경도가 좋아지는 순서를 얘기하면은 제일 낮은 게 탄소 공구강이죠. 그래서 탄소 공구강은 STC, 그 다음으로 발전된 게 STS 그래가지고 지금 말하는 합금 공구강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여러분들 고속도강 SKH라죠. 이거 고속도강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나온 게 초경이 나왔고, 뭐 서밋, 그 다음에 세라믹 쭉 발전해서 여러분들 CBN 요즘 많이 쓰죠. 최종적으로 공구에서 가장 그래도 경도가 단단하고 비싸지만 좋은 공구 쓰는 것이 여러분들 다이아몬드. 그래가지고 공구의 우수성의 순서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STS 얘기하는 문제죠. 다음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연삭 깊이를 깊게 하고 이송 속도를 느리게 함으로써 재료의 제거율을 대폭적으로 높인 연삭법. 그래서 연삭 깊이를 깊이 했단 말이에요. 깊이 했으니까 뭐예요? Creep 되겠네요. Creep하고 빠르게 이송했죠. 그래서 creeped 연삭 방식이 되겠죠. 이런 거는 문제 잘 모르더라도 이 문제에서 답을 지금 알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용어 어구가 비슷한 그 용어를 찾으면은 바로 답이 나오게 될 것 같아요. 수직 밀링 머신의 주요 구조가 아닌 것은, 수직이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커터가 밑으로 수직 내려서 이렇게 공구를 깎는 타입이 되겠죠. 자, 니 칼럼 방진구는 선반에서 쓰이는 거죠. 선반에 공작물이 길 때 중간에 휘지 말라고 이렇게 방진구를 끼워가지고 지지해 주는 거가 되겠죠. 정답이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 문제 나왔죠. 밀링 가공에서 커터의 날수가 6개, 한 개당 날의 이송은 0.02, 0.2, 커터의 외경은 40mm, 절삭속도 30m 미니 때 테이블의 이송 속도는 약 몇 밀리가 되겠느냐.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건데, 이송 속도 F는 FR 날당 이송 속도 곱하기 이빨 개수 곱하기 FZN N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랬죠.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요거는 얼마예요?
날 한 개당은 0.2가 되겠죠. 그 다음에 날의 개수가 6개니까 Z가 6 곱하면 되는데 지금 N이 안 나왔죠? N이 안 나와주고 절삭 속도를 줘줬습니다. 직경하고. 그러니까 식을 하나 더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V는 1000분의 파이 dn 절삭 속도식 있죠. 그래서 여기서 N을 넣어야 됩니다. N은 1000V 나누기 파이 D 요거를 넣어가지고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요게 바로 넣는다 그러면은 자, 3.14 D가 얼마? D가 외경이 40, 그 다음에 1000 곱하고 곱하기 V가 30이죠. 30 이렇게 넣으면은 N 값이 이렇게 대입이 되겠죠. 한번 요거를 대입해가지고 풀어보세요. 자, 정답은 286이라는 숫자가 나올 겁니다. 이런 것도 계산 문제인데, 기계 가공법에서는 계산 문제가 몇 개 없어요. 절삭 속도 구하는 거, 이송 속도 구하는 거, 뭐 동력 구하는 이 정도니까 여러분들이 계산 문제를 반드시 이런 거는 놓치면 안 됩니다. 8번 정밀 입자 가공 중 랩핑, 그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가공면을 곱게 하기 위해서 여기 랩재를 뿌려 가지고 싹싹 문지르는 거, 이것이 랩 가공이었죠. 예, 가공면은 내 마음은 승이 좋다. 예, 정밀도 높은 제품을 가공할 수가 있다. 맞죠? 3. 작업 중 분진이 발생하지 않아. 분진이 많이 발생하죠. 건식 랩핑. 랩핑이 건식 랩핑과 습식 랩핑이 있는데 건식 랩핑은 분진이 많이 발생됩니다. 그래서 작업 환경이 좋다. 이게 단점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나사의 유효지름을 측정하는 방법이 아닌 것은, 그래서 나사의 유효지름은 이렇게 나사가 이렇게 있으면은 요게 대개는 30법 해가지고 요거 롤러를 끼우고 이게 바깥지름을 재서 이 유효직경, 요게 유효직경이죠. 유효지름을 이걸 환산해가지고 하는 방법이 보통 많이 쓰이죠. 그래서 3침법을 많이 쓰는데, 자, 요거를 확대해가지고 보는 거, 투영법이라죠. 투영기. 그것도 맞죠. 자, 플러그 게이지는 나사와는 전혀 무관한, 이거는 한계 게이지죠. 그래서 이렇게 측정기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쪽에 구멍을 측정하는 거죠. 이렇게 구멍을 넣어가지고 한쪽은 통과해야 되고 반대쪽으로서는 통과하지 않아야 이 제품이 합격이다 하고 알 수 있는 것이 한계 게이지, 그 대표적인 게 플러그 게이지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나사 측정하는 방법이 아니겠습니다.
10번 centerless 연삭에서 필요하지 않은 부분. Centerless 연삭기라는 거는 보통 연삭기는 공작물 이렇게 한쪽 물어놓고 숫돌이 가가지고 여기서 요 외경을 싹 갈아내지 평면으로 왔다 갔다 평면을 강화하는데, centerless는 여기 지지를 하지 않고 그냥 소재를 이렇게 툭 떨어뜨리면서 이송하면서 가는 거죠. 자, 그랬을 때 필요하지 않는 부분, 받침바, 양센터. 당연히 센터는 필요가 없죠. Centerless니까 센터가 없다는 얘기예요.